왔다. 와, 밑에 그냥, 오.
이 조심해. 줄에 걸린다.
어, 보고 있다.
나 아까 박스 걸려가.
와, 크다, 이거는. 와, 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, 크다. 오, 크다, 크다. 있어, 있어, 있어. 우와, 있어, 있어, 있어.
조심해, 조심해.
지연입니다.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. 잠시 후 터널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합니다.
요즘 바쁘시죠?
이제 안 바쁩니다.
안 바빠요, 인자.
예.
아, 아, 그래, 예.
오늘만 하면 심하입니다.
어디 멀리 갔다 오십니까, 선장님?
아니, 통영에 있으십니까?
아, 그래, 예.
예.
아, 요, 요 타면 돼, 예.
예.
아,
이거 이리 저쪽으로 가거든요.
예. 저거, 쥐치 카드채비 내리면 되고, 선장님.
예, 예.
카고는 어디 있습니까, 그거는?
하고,
예. 아니, 밑밥, 밑밥 치과에?
하고 망, 망 있습니까? 망.
망은 있어요.
예, 망에다 담아갖고, 도리 봉돌 대신에, 하고 망에다 묶어갖고.
예. 아, 아, 고래하면 돼, 예.
예, 예.
아, 그래도 왜 쥐치를, 왜 쥐치를 잡아 하나 싶어가지고.
그래갖고, 그게 일입니다.
<laughs>
여기 그냥, 쥐치가 큰 김이 좋은 거 아닙니까?
아, 그래, 예. 예?
좋은 거 들고 온 거 아닙니까?
예, 선장님 갖고 오라 하면 좋은 거 갖고 와요.
아니, 좋은 거 갖고 오라고 하는데, 예.
아, 그래, 예. 카고 때, 카고 때는 되죠, 선장님.
그냥 앞에 낭창낭창한 거 갖고 오라.
일반 카고 때, 안 돼, 예.
카고 되면 너무 길어서, 예.
아, 길어서, 아,
이게 나중에 해, 해보면, 제가 뭐 때문에 이걸 갖고 오라고 하는 걸 알 겁니다.
예. 그래.
아들 빼쳐야 되거든요. 이거 시간 길고 안 개면 잘라갖고 이게 열 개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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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개입니까?
예.
아, 그러니까 너무 많다, 이게.
그러니까 이까 끼는 게 예산일이 아닙니다. 이거 끼면 죽어요.
아,
아, 이걸 다 깨야 되니까, 맞네.
예.
잘라가지고. 아유.
이거를
아, 열 개입니까, 선장님?
다섯 개 잘라갖고,
예, 잘라줘.
얼만큼 자르면 돼요? 얼만큼 자르면 돼요?
한,
예, 예. 예.
새끼. 아이씨. 그렇죠. 어제, 어제 내려왔거든요. 어제, 어제 낚시하다가 불타 죽어버렸어요. 고기도 안 나오고.
오늘 폭염, 폭염주의보던데.
자, 있습니다.
챔질이 늦습니다.
아, 늦어요?
예.
아, 더 빨리.
딱 좀 하고 나서 챔질을 하죠.
어,
이 반응 속도가 영 점 일 초가 돼야 됩니다.
오. 오. 아, 드디어. 위치 맞겠지?
어. 이거 미역집은 대물인데, 이거. 아, 다 친다, 친다.
좋죠?
아, 왔다, 왔다.
좀 세구나.
아, 다 크네. 꼬치치죠, 선장님.
아니, 안 칩지.
암치치.
이건 납작이, 납작이.
납작이. 아, 이거 차이가 납니까? 수, 수컷, 암컷.
예.
나중에 됐다 싶으면 빼뿌고, 계속 하다가 입질 없으면 또 다시 카고 넣고 이래, 이래 하면 돼.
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
아,
고기는 많은데, 하루에 낚을 수 있는 양이 딱 정해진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끼고, 이거 하고, 이래. 밤으로 들어가야 되고, 이래.
그렇죠.
그래서 생각한 게, 쥐고기
미역친가?
우와, 왔다, 왔다, 왔다.
우와.
오.
그리고 난 좀 작구나.
음.
그래. 음.
지났다.
와, 그렇다, 그렇다.
오.
아, 못 봤는데. <laughs> 못 봤는데.
안 봐도 됩니다. 이거 딱 손, 손에서 느껴지는 그, 그 감으로.
오. 이야, 이 손맛 좋네.
기분 좋죠?
예. 손맛 좋고 맛있네.
이 쥐고기 낚시를 사람들이 너무 모르고 있더라고요.
예. 예. 어.
제가 요 말이 계속 잡고.
아. <laughs>
오, 아, 이렇게 찔쭉한 게 수컷이구나.
이건 수컷이구나.
말치치.
말치입니다.
어이구.
예.
와.
이 말치. 이거는, 이거는 장, 잔잔한 놈.
오, 사이즈가.
음, 잔잔, 이거 잔잔한 놈, 예.
비린내 안 나는 거.
어, 그렇네. 이런, 그거는 독은 없잖아요, 선생님. 요런 거. 그죠?
우리 돌, 돌.
그죠?
와.
오,
아, 이제, 이제 방어 딱 알았다.
와, 이거, 어, 더 풀어줘야겠다.
힘세다.
어, 풀었다. 이거, 오, 힘 좋다, 이거.
응.
오. 이야, 이거 큰 거 같은데? 아닌가?
두 마리.
아, 이 아이돌.
성게 아직 올라오나.
아,
야는 너무 포악해.
야도 눈치 없어, 이. 겁나 크네, 이것도. 가라. 주치마.
우와.
어때?
어, 진짜 방금 걸었어, 또.
아, 그러네.
힘이 와. 재밌다.
땅에.
어, 진짜 예민하네.
아, 이거
아, 입질이 안 한, 톡톡 안 한다.
<laughs> 그러니까 앞에 초리가 저, 저 옆에 장착한 거를 들어와야 돼.
응.
빠졌다.
아,
잡았다.
어. 살짝 무슨, 무슨, 뭐, 뭐지, 뭐, 그, 호래기, 호래기 입질도 아니고 약간 <laughs> 진짜 예민하게.
이게, 이, 이 물살에 배가 깜빡깜빡거리잖아.
응.
그거랑 헷갈리네.
낚시, 낚시 일강에 있는 사람들은
하나도 잡아버리. 아, 이래 편하네.
아, 너무 빨리, 그, 아까 너무 그거.
제 방법이 맞았지요.
예, 예. 살짝 바닥에 내리고, 살짝, 살짝,
예. 조금 여유를 주고.
살짝 깜짝거릴 때 그냥 던지고, 이쪽에 하나 치면 돼. 그러니까. 그래.
있다 있다. 있다. 오른쪽. 쥐치야 쥐치가 그래. 쥐치가 막 시원하다. 막 도망갔어 그래. 응? 지금 아닌데 지금. 세상 조용하네. 아무도 없네.
응.
아니 저 앞에 좀
응. 얇게 얇게. 오, 잠깐만.
조금 더 가면
그거 뭐야? 더 가자고?
이 앞에 딱 맞춰. 그 딱 그거 말고 그 넘어가면 엄청 시원한데. 이 느낌 되겠다.
일로 온나? 이거 잡고 있어.
아, 시원하다. 꼬리꼬리.
이렇게 해서 일로 들어가고.
응. 이거를
보이는
뭐나?
네, 이거 좀 중간에.
아, 떠있네. 저 전갱이 애가?
아, 이거 이 안에 한 것도 뭐야? 이거 보이나 또 오는 거.
어.
이거 감시. 이거 맞지?
헐, 대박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너무 많지?
걸었다. 뭐지? 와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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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오, 먹어, 먹어.
감시, 감시. 오!
우와, 깔다구.
너무 깔끔하게 올라오나 여기.
아, 얘들 떠있구나.
나 뛰었어.
어, 삼 미터.
얼마나? 아,
아, 떠있다. 삼 미터. 백쪽이 아니지?
이거
보낼까? 보내줄까?
영어
나중에 보내주자. 아까도 이제 작은 걸로. 이거 이랬지.
네.
어, 거의. 걸었다. 오, 힘쓴다. 설마.
이거 막 하나도 못
오케이, 감시. 아까도 감시였어, 그러면. 이 입질. 가만히 있었거든.
응. 겁나 떠있네요, 또.
어. 와, 삼 미터에서 물어주네. 대박이다. 아.
떠 있을 수가. 아주 감시 맞았는데.
현장 사진 찍어주고 가야지. 진짜 장난 아니야.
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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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디, 어디, 버텨, 버텨, 버텨. 그냥 잡고 있어, 버티고 있어, 버티고 있어, 버티고 있어.
우와.
그냥 버티고 있어, 버티고 있어. 드랙 좀 풀어, 드랙 풀어주고.
드랙이 안 풀려있더라. 우와, 깜짝 놀랐다.
맞아.
와. 아이고, 아팠어.
이거 한번 안 나온다.
이게.
고양이 소리 난다.
어?
고양이 소리 난다.
와, 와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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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오, 조심, 조심. 조심해, 조심.
크다.
똥대가, 살겠다.
오, 크다, 크다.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우와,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
조심해, 조심.
설마, 감시, 그건 알겠지?
똥대가.
우와, 대박.
오, 이 정도 나와줘야지, 그래. 암매 배 타는 거 맞나, 지금?
봤다.
조심해.
와, 아니, 아니, 꺼내, 꺼내면 돼, 꺼내면 돼.
조심, 조심.
와,
와, 그래, 이 정도 나와줘야지.
삼십, 삼십.
조심.
와,
오, 빵이 다르다.
새카맣네.
맞네.
얘는 가져갈까?
응.
똥감시라.
그냥, 그, 엄마 교회 가서 면탕 사와줄래?
아, 감성돔 매운탕. 한 마리만 찾아가자. 와,
오, 오, 오. 별로 안 커, 근데.
한 마리,
별로 어렵게.
한 마리 가지고.
그거 되게.